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허프로입니다. 요즘 수입차 구입하기가 아주 좋은 시점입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19년식 할인이 많이 되는 수입차 전 메이커에 대해서 할인 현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본 차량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 제가 차종 설명 없이 바로 수입차 전 메이커에 대해서 할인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벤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벤츠 C200하고 GLC 300과 300 쿠페 현재 10% 이상씩 할인해드리고 있고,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현재 완판이 됐습니다. 2020년식을 이제 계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재고는 현재 AMG만이 남아 있습니다. BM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는 3GT가 상당히 프로모션이 좋습니다. 구매 조건별, 차종별 보면 1100에서 1400 플러스 5종 세트거든요. 가격은 5650에서 6470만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MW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가 프로모션이 좋지 않다가 지금 2019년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550에서 850만원, 거기에 플러스 지금 무이자가 36개월이 가능합니다. 또한 5종 세트 시공이 되겠습니다. BMW 5 시리즈 보겠습니다. 5 시리즈는 현재 2019년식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530i가 조금 남아 있는데 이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2020년식보다 좋고, 2020년식은 19년식에 비해서 할인이 한 100에서 150만 원 정도 떨어졌고, 그다음에 무이자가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1.99% 저금리가 가능합니다. 랜드로버를 보겠습니다. 랜드로버는 현재 벨라 같은 경우 9,500에서 1억 1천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구매별, 차종별 카카오토 할인을 보게 되면 1200에서 1550, 6종 세트입니다. 지금 벨라도 상당히 좋고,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도 현재 1500에서 1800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는 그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 대비 지금 5940에서 7100인데 이 기본 모델 5940 모델은 현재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건 1200에서 1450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규어는 F타입 아시죠? 이 F타입이라고 스포츠카가 있습니다. 그 F타입 같은 경우는 현재 33%의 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 재규어 E페이스하고 F페이스가 지금 상당히 할인율이 좋습니다. 할인율은 E페이스 같은 경우는 현재 차종별 구매 조건별 보게 되면 1000에서 1400만 원 5종 세트 가격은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F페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F페이스 같은 경우는 20D가 1500에서 1800, 30D 같은 경우는 2000에서 2350입니다. 캐딜락 보겠습니다. 캐딜락 CTS 프로모션 볼게요.
지금 현재 그 럭셔리 모델은 완판이 됐고 프리미엄 모델만 남아 있는데 1200에서 1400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캐딜락 CT6입니다. CT6 같은 경우는 현재 8880에서 1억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1350, 플래티넘 1300, 그 스포츠 플러스 1250 또는 무이자 36개월 취득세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뿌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조 3008 한 11% 이상 할인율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5인승 중대형 SUV 모델이죠. 가격을 보게 되면 4천에서 지금 5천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프로모션은 현재 500에서 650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포드 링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같은 경우는 현재 2020 익스플로러가 지금 현재 사전 계약이 있으면 곧 출시를 합니다. 링컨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컨은 그 MKG 모델이 상당히 지금 할인율이 좋습니다. MKG 같은 경우는 300A 5740인데 800에서 900만 원 5종 세트고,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500하고 600, 이것도 역시 프로모션을 600에서 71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볼보 차량을 보겠습니다. 볼보는 원체 할인을 지금 없습니다. 할인이 없는데 그 XC90 같은 경우 현재 19년식은 뭐 한 300만 원까지 이렇게 해주기도 했는데 지금 19년식이 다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0년식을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는 뭐 프로모션이 없습니다. 원래는. 근데 카카오토에서 조금 마련을 했습니다. 100만 원에서 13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고요. 그리고 계약하시면 한 달이나 두 달 안에 빠르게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프 모델입니다. 지프는 컴패스하고 체로키는 완전히 완판이 됐습니다. 지금 지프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도 3390인데 현재 할인을 750에서 800만 원 해주고 있어요. 플러스 거기다 3종 세트까지 해주고 있으니 할인율이 상당히 레니게이드가 좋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보겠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지금 할인율이 좋습니다. 1450에서 1550만 원, 4천만 원 중후반대면 그랜드 체로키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랭글러도 현재 보시면 랭글러 같은 경우는 할인이 진짜 저조했던 모델인데 랭글러도 현재 보시면 380에서 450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9년식 19마이 수입차 전 메이커에 대해서 지금 할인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마저도 완판이 된다면 이제 할인율을 더 찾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19년식을 바로바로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